독일 무선 청소기 시장을 평정한 엄청난 제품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출시된 인빅터스 에스 세븐은 출시 후 독일에서 큰 인기를 끌었을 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고 하는데요. 국내에서는 양품생활님의 리뷰 영상을 통해 잘 알려지기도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더욱 강력하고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인빅터스 에스 나인 무선 청소기가 출시되었습니다. 특히 기존에는 해외 직구로만 구입 가능했지만 이제는 국내에서 바로 구매할 수도 있는데요. 백만 원대 청소기 한 대의 절반 정도 가격이면 기본 청소기와 물걸레 청소기를 모두 구매할 수 있는 인빅터스 에스 나인의 실제 성능과 약 이 주간 직접 경험하면서 느낀 엑스 나인의 찐 장단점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 독일에서 온 괴물 청소기 인빅터스 엑스 나인과 엑스 나인 워터입니다. 이 청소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백만 원짜리 무선 청소기 부럽지 않은 고스펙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흡입력입니다. 실제로 백만 원대 에스 사 무선 청소기의 흡입력은 이백십 와트, 엘 사의 무선 청소기도 최대 백사십 와트의 흡입력을 가지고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인빅터스 에스 나인은 그보다 두 배에 가까운 무려 삼백팔십 와트의 흡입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세상 소중한 머리카락 대신 준비한 종이 스타핑, 자꾸만 손이 가는 새우깡 부스러기, 작은 먼지를 대신해줄 곱디고운 밀가루들 모두 엑스 나인을 사용하면 이렇게 흔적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흡입해버립니다. 거기에 땅콩, 시리얼과 같은 큰 입자들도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밀어주면 큰 어려움 없이 깔끔하게 흡입할 수가 있는데요. 엑스 나인의 높은 흡입력이 더 놀라웠던 점은 흡입 후 이렇게 청소기를 들어서 위아래로 아무리 흔들어도 한 톨의 부스러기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강력한 흡입력 때문인지 엑스 나인은 생각보다 큰 소음이 발생하게 됩니다. 실제로 소음 측정기를 통해 테스트해본 결과 엑스 나인은 팔십삼 데시벨 정도의 소음이 발생했는데요. 그런데 반전은 다른 무선 청소기의 소음은 엑스 나인보다 더 큰 팔십사 데시벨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엑스 나인의 소음이 더 클 것이라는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수치의 결과를 보며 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두 제품을 번갈아가며 다시 사용해봐도 분명히 체감되는 소음은 엑스 나인이 더 크게 느껴졌고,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소음이 발생하는 모터를 비교해봐도 엑스 나인에는 육십 초에 무려 팔만 번이나 회전하는 비엘디씨 모터가 탑재되었거든요. 그렇다면 제 귀가 이상한 것일까요? 저는 이 소음의 비밀을 브러쉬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무선 청소기들은 대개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극세사 소프트 롤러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인빅터스 엑스 나인은 얇은 솔과 극세사가 함께 달린 two-in-one 하이브리드 브러쉬가 장착되어 있어서 롤러가 돌아갈 때 얇은 솔이 바닥에 부딪히면서 더 큰 소음을 발생시키는 것이었죠. 물론 청소기를 사용할 때 브러쉬의 소음보다는 모터의 소음이 더 가까운 곳에서 들리기 때문에 체감되는 소음의 크기는 측정 결과보다는 작게 들렸지만 지금까지 사용했던 소프트 롤러의 청소기보다는 더 큰 소음이 발생한다는 사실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다만 하이브리드 브러쉬는 다양한 크기의 입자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흡입할 수 있다는 점이나 마룻바닥, 카펫 등의 용도에 따라 브러쉬를 교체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인빅터스 엑스 나인의 두 번째 고스펙은 바로 전작에 비해 이십오 퍼센트나 향상된 배터리인데요. 이 제품은 탈부착 가능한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어서 일반 모드에서는 약 삼십오 분 정도 사용 가능하고 부스터 모드로는 약 십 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 정도 수치는 다른 백만 원대 청소기들과 비교해도 절대 부족하지 않는 수치인데요. 만약 추가 배터리를 구매한다면 더 오랜 시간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배터리 충전도 두세 시간 정도면 완충되고 이렇게 거치대 겸 충전기를 활용해 두 개의 배터리를 한 번에 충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인빅터스 엑스 나인은 스펙적인 부분 외에도 꽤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트리거 형식으로 되어 있는 전원 버튼 옆에 이렇게 고정 레버가 있어서 전원 버튼을 계속 누르지 않아도 청소를 할 수 있고, 메인 브러쉬뿐만 아니라 틈새 브러쉬에도 엘이디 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어두운 곳을 청소할 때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Pre-filter, 이종 해면 필터, 미세먼지 필터라는 총 삼 단계로 된 시스템 덕분에 엑스 나인은 무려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의 미세먼지를 걸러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비록 직접 확인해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필터를 쉽게 분리해서 물세척을 할 수 있다는 편리한 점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엑스 나인을 사용하면서 경험한 의외로 가장 편리했던 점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셀프 스탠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청소를 하다가 잠시 전화를 받을 때도 바닥에 눕히거나 벽에 기댈 필요가 없고 언제라도 반가운 택배가 왔을 때도 거치대까지 갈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튜브를 살짝 꺾어주면 그 자리에 바로 세워둘 수가 있는데요. 청소를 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로 잠시 청소기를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 엑스 나인의 셀프 스탠딩 기능은 확실히 그럴 때마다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만족스러운 기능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사용할 때는 헤드에 발을 살짝 올린 후 꺾어줘야 한다는 이 퍼센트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말이죠. 마지막으로 인빅터스 엑스 나인에는 아주 신박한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다른 무선 청소기들과 마찬가지로 엑스 나인에도 청소 기능을 확장할 수 있는 다양한 액세서리들이 있지만 엑스 나인은 그 중에서도 바닥 물청소가 가능한 엑스워터라는 확장 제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갑을 좀 더 가볍게 만들면 하나의 청소기로 먼지 청소와 물 청소를 모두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정수통에 물을 채워서 제품 뒤쪽에 연결시킨 후 헤드 옆에 달린 물 분사 버튼을 꾹 눌러주면 이렇게 청소기를 앞으로 밀 때 헤드에 장착된 극세사 롤러에 자동으로 물이 분사되면서 바닥을 닦게 됩니다. 분사되는 물의 양이 많지도 적지도 않게 딱 알맞은 정도라서 바닥을 닦는 내내 롤러가 마르지 않고 특히 브러쉬가 회전할 때 물이 벽과 가구로 튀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엑스워터는 일반적인 물청소뿐만 아니라 실수로 흘린 이 아닌 테스트를 위해 준비한 이런 음료나 깨진 계란, 녹은 아이스크림들도 헤드 앞쪽에 살짝 튀어나와 있는 이곳으로 흡입 가능한데요. 다만 이런 밀가루와 같은 음식물들의 흡입은 제조사에서는 권장하지 않는다고 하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엑스워터는 흡입 시 오물이 롤 브러쉬에 닿지 않고 정수통 아래에 위치한 오수통에 바로 도착하기 때문에 청소 후 간단하게 분리해서 깔끔하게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브러쉬의 경우 스탠딩 거치대에 올려놓고 물 분사와 공회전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반자동 세탁을 할 수 있다는 꽤 신선한 점도 있고요. 하지만 약 십 분 정도 사용하면 정수통의 물을 다시 보충해줘야 하고 앞으로 밀었을 때 발생되는 물의 흔적들을 뒤로 당겨서 다시 닦아줘야 한다는 번거로운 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엑스나인과 엑스워터는 모두 스탠딩 거치대를 사용하기 때문에 두 제품이 차지하는 공간이 상당하다는 점도 있죠. 국내에 정식 출시된 인빅터스 엑스나인 그리고 엑스워터는 백만 원대 청소기 한 대의 절반 정도 가격인 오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하며 단품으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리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 또는 이메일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제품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얼리뷰리였습니다.